<clears throat> 아이고, 오늘도 Get ready with me인데요. 어, 얼굴이 이렇게. 오늘 제가 새로 산, 아이고, 뭐가 났는데 빈티지 원피스를 사가지고, 슬립 원피스를 사가지고 요거를 입고 나가려고 여기에 맞는 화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화장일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단 <clears throat> 광고 하나 먼저 하고 갈게요. 이번에 제가 발라볼 거는 엑토인 칠 퍼센트 더마크림인데요. <clears throat> 엑토인 칠 퍼센트 더마 울트라 크림입니다. 뭔가 신기하게 생긴 그런 이런 크림인데요. 이 크림이 뭐냐면 요즘 와 제가 어제 놀이공원을 갔다 왔거든요. 에버랜드를. 근데 일교차가 너무 심한 거예요. 아침에는 진짜 햇빛 쨍쨍해서 엄청 더웠거든요. 근데 밤 되니까 엄청 춥더라고요. 요즘 일교차 기본 십 도 이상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집에 돌아왔는데 얼굴이 울긋불긋하게, 저 원래 홍조 있는 피부잖아요. 울긋불긋하게 아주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좀 진정시키는 크림이 필요할 것 같아서 요새 좀 아, 약간 해, 여름이고 하다 보니까 기초를 되게 간단히 했었거든요. 왜냐면 너무 끈적끈적하고 싫으니까. 근데 피부가 너무 붉어지니까 진정 크림을 하나 발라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엑토인 칠 퍼센트 더마 울트라 크림 요거를 발라보려고 하는데, 이 친구가 백육십팔 시간의 수분 지속력을 가진 엑토인 원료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굉장히 쫀쫀하게 쫀쫀하게 발라지거든요. 그냥 수분크림이라고 해도 약간 믿을 것 같은 그런. 그리고 방금 그 백육십팔 시간 수분 지속되는 그 엑토인 원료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엑토인 원료를 최초 개발한 회사가 만든 오리지널 엑토인 크림이래요. 엑토인 이 원료로 만든 회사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 원료 자체를 개발한, 개발한 회사가 만든 거니까 좀 더 뭔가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리고 뭔가 더마크림이고 뭔가 진정크림이라고 하면은 자극적일 것 같잖아요. 근데 이 크림은 영유아부터 임산부, 성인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저자극 크림이래요. 영유아랑 임산부까지 가능하다고 하면 진짜 순한 크림인 거 아시겠죠? 그리고 다른 <clears throat> 엑토인 함유 크림 보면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막 이러는데 얘는 무려 칠 퍼센트, 칠 퍼센트나 함유된 크림이고 독일에서 독일 엄마 크림으로 불릴 정도로 독일 엄마 크림으로 유명할 정도로 되게 엄마 크림이라고 할 정도로 되게 뭐라고 하지? 다, 많이 그런 모두가 사용하는 그런 순한 그런 국민 크림 같은 느낌의 그런 크림이라고 합니다. 크림을 발라보면서 한번 더 소개를 해볼게요. 크림이 이제 기초 피부 장벽을 세워주는 역할을 하고 진정에 효과적인 건 뭐 아까 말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진정에도 효과적이고 피부, 기초 피부 장벽까지 세워주는 크림이죠. 그리고 뭔가 진정 크림이나 이런 거 하면은 꾸덕할 것 같잖아요. 이름에 막 더마도 들어가고. 근데 지금 바르는 거 보면은 엄청 부드럽고 엄청 부드럽게 발리고 또 마무리감도 굉장히 산뜻하게 마무리돼가지고 이런 무더운 여름날이나 아 약간 끈적끈적한 이런 습도 높은 계절에도 부담 없이 아침이고 저녁이고 사용해주기 좋다는 거. 이게 순하다 보니까 뭐 아토피나 건선 있는 분들도 이 크림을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향이 무향이어가지고 뭔가 향에 예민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목에도 좀 발라줄게요. 기초 마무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도 이제 선크림 한번 바르고 지나갈게요. 요 엘리샤코이의 올데이 마일드 선크림. 요 엘리샤코이 올데이 마일드 선크림인데 원래 이제 올데이 마일드 선크림이 있었는데 이제 더 강력해서 돌아왔대요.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것뿐만 아니고 이제 자외선에 자극받은 피부를 이제 진정해주는 그린 허브 성분이 잔뜩 들어가 있다고 해요. 또 얘는 동물 실험이랑 또 동물 실험이랑 동물 유래 원료, 원료를 배제한 그런 비건 friendly 선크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색깔이, 색깔이 약간 이런 살구빛이 도는 약간 베이스 겸용 그런 제품인데 아주 순한 무기자차라고 해요. 연한 살구빛으로 약간 자연스럽게 톤업까지 해주는 선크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소개하면서 조금 더 뭔가 마음이 갔던 점이 뭐냐면 이 포장지랑 이 용기 때문인데요. 이 포장지랑 용기 모두 다 이게 생분해 가능한 친환경 용기고 친환경 종이 얼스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잉크까지 친환경 소이 잉크를 활용해가지고 지속 가능한 뷰티를 실천한다고 해요. 이 제형도 이제 비건 friendly인데 이 용기까지 이렇게 재활용이 가능하고 생, 생분해가 가능한 제품이어가지고 조금 더 뭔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선크림 원료도 이 선크림이 이제 바닷물로 흘러가면은 엄청 오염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산호초들이 막 죽고 심각하다고 해요. 저도 그런 뉴스를 봤었는데 산호초 백화 및 해양 생태계 오염을 유발하는 일곱 가지 유해 성분을 배제했다고 해요. 물놀이 할 때 또 이렇게 물로 흘러가면은 오염을 되니까 그런 것까지 생각하는 게 아주 뭔가. 그리고 또 진짜 이거는 진짜 와 대, 대박이다라고 생각한 점 하나 더 있는데 요 케이스 있잖아요. 점자 표기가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만지면 올록볼록하게 점자 표기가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이 화장품 선택할 때 점자가 없어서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유튜브에 몇 번 떠서 봐, 보다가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이 선크림은 이제 점자 표기가 이렇게 다 되어 있어가지고 화장품 선택에 좀 더 이제 편리하게 해줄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얼굴에 파운데이션, 뭐 컨실러 여러 겹 하기 너무 답답하기 때문에 선크림으로 톤업까지 잡고 가주겠습니다. 정말 저기 바로 뒤에 물 묻히는 데가 있는데 얼마나 귀찮으면은 지금 선크림 바른 데 위에 한번 두들겨줄게요. 시원해져라. 맞다, 저 그리고 눈썹 탈색을 했거든요. 어때요? 훨씬 나은 것 같잖아요. 근데 한지 한 삼 일 정도 됐는데 그새 까만 뿌리가 올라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컨실러. 컨실러로 베이스를 다 하려는 생각. 조금 기다려줄게요. 이 상태로. 이런 오렌지, 아 반대다. 오렌지 컨실러로 다크만 좀 이렇게 칠해주고. 아, 립부터 발라주려 했거든요. 근데 립이 어디 갔는지를 모르겠는데 뭐 라이트 브라운으로 지금 화장하느라 앞머리 올리고 있지만 내릴 거기 때문에 약간의 짝짝이는 아주 지겹고 맨날 똑같은 코 쉐딩 단계. 스펀지보다 손이 더 클렌징이 잘 되더라고요. 입술 먼저 발라주고 할래요. 입술은 원래 이거 셀레피트 스타핏 매트 그 이 호 마키베리 바르려 했거든요. 진한 갈색 똥색 같은 거. 근데 그거 어딘지 몰라서 이 누드로 할게요. 얘로 입술 확장을 먼저 시켜주고 발랐어야 되는데 까먹었지 뭐예요? 없애버린다는 마음으로 발라줘야 된다고요. 왜냐면 셀카는 모르겠는데 이걸 안 해주면 그 남찍사 있잖아, 남찍사. 그건 너무 못 나오더라고요. 제가 좀 턱을 이렇게 치켜드는 습관이 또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있는 투턱이 윤곽 잡으니까 아까보다 좀 낫죠. 눈썹도 그리고 입술도 했긴 한데 눈화장은 음, 음영만 넣어주는 화장을 할까 봐요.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으로. 맨날 밝은 화장 같은 것만 해서 오늘은 이 로아르 친구로 눈화장을 좀 간단하게 해줄까 봐요.
만능 블렌딩템으로 요 밝은 애 묻혀서 블렌딩인 것처럼 한번 쓸어줍니다. 어때요? 좀 그윽해졌나요? 그냥 내 눈이 좀 자체 음영 같은 느낌인데 요 밝은 애를 음영을 줍니다. 뭐가 달라졌는지 모르겠는데 애교살 요 믿고 쓰는 쓰리씨로. 아, 나 오늘 렌즈를 한쪽만 껴가지고 자꾸 눈알이 <laughs> 반대쪽으로 돌아간 것 같은데 오늘 저 사람 약간 눈이 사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든다면 맞습니다. 이제 세상에 밝은데? 아이라인 그냥 일자로 얇고 길게 빼줄게요. 앞트임도 애교살 먼저 좀 칠해줄게요. 컨실러로. 다크 제발. 아까보단 낫다고 생각하고 싶고요. 안전하게 요거로 갑시다. 로아르로 시작했으니 로아르로 끝내겠어. 굉장히 땅땅한 애로. 애교살까지 칠해줬고요. 오... 음... 제가 로, 로, 에버랜드 갔다 왔다 했잖아요. 제가 에버랜드 연간 이용권을 끊었거든요. 제가 에버랜드 티익스프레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무서운 놀이기구를 잘 타지 않고 무서워하는데 제가 약간 자기를 학대하는 걸 좋아하는지 그럼 무서워하는 거를 즐겨요. 그래서 울면서 타는 스타일 뭔지 알죠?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것도 맨 뒷자리. 제가 옛날에는 진짜 티익스프레스 연속 세 번인가? 네 번 탄 적도 있고 그렇게 좋아하는데 어, 어제는 어제 아니다. 그저껜가? 어, 놀이공원 언제 갔지? 아무튼 음, 티익스프레스 못 탔고요.
그렇다고 뭐 바이킹을 탄 것도 아니고, 왜냐면 같이 간 친구가 음, 놀이기구를 못 타거든요. 뭐 회전목, 회전목마 정도 타는 정도? 근데 연간 이용권이어가지고 괜찮아요. 다음에 타면 되죠. 근데 누구랑 가야지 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 에버랜드를 같이 갈 친구를 절찬 모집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말에 갔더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죽을 뻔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평일에 시간이 되니까 평일에 가고 싶단 말이죠. 친구가 없어가지고 지금 좀 애를 먹고 있어요. 쓱. 아. 볼터치는 오늘 약간 누디한 스타일이니까 볼은 약간 빨갛게 가도 되려나? 이 에, 뭐야? 싹 까먹었는데? 아, 림멜의 요 노팅힐 누드 요 컬러가 요런 컬러거든요. 볼터치하면 괜찮지 않을까요? 뭐 지워질 베이스도 딱히 없어서 이따 해줄게요. 이거 향이 바닐라 향이에요. 약간 호불호가 갈릴 만한 바닐라 향. 여기 해열제 들어가는 바닐라 향 같은 느낌. 대충 바르고 스펀지로 두드릴래요. 좀 이상한데, 그죠? 파우더 해줄게요. 초록이랑 연두를 적절히 섞어서 제가 불, 얼굴에 해결 침색이 많으니까 또 팔자주름이 좀 싫어서 코 옆이랑 요, 아니 요 뭐야 다크서클 고랑 부분이랑 입가, 이마. 저는 앞머리 있으니까 조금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얼굴이 쉐딩을 안 해서 그런 걸 로아르가 깨져가지고 제가 한 번 붙인 거거든요, 심지어. 근데 또 깨져서 또 붙이고 그래서 두 번 붙인 거구나. 좋았어. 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오늘은 약간 그런 과한 느낌의 얼룩덜룩함이 포인트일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맞아, 에버랜드 얘기하다가 생각난 건데 제가 에버랜드 아침에 갔고, 아니 점심에 갔는데 아니 스마트 예약이 뭐죠? 아니 두 시 전까지는 스마트 예약한 사람이 아니면 탈 수 없다는 거예요. 스마트 예약이 뭔지 모르는데 그리고 뒤늦게 한 열두 시, 열한 시쯤에 하려고 하니까 이 마감이더라고요. 뭐야? 도대체 사람들은 언제 그걸 하는 거지? 눈물 나. 아. 저 속눈썹 영양제 발라가지고 좀 길어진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음영 화장할 때 눈두덩이에 여기 펄 올려주는 거 예쁘더라고요. 되게 큰 펄 올리고 싶은데 없어가지고. 얘면 될까? 로, 로디드 베이지? 택도 없잖아. 있을 거야. 있을 텐데. 이거밖에 없는데요? 다 줘. 근데 이거 괜찮지 않을까요? 글린트 무드 파탈? 우와! 다 쏠렸네? 펄 뭘로 올리냐? 뭔가 금색 펄을 올려주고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요 말랑말랑한 요 뭔지 모르는 애를 발라줄게. 발라진 거 맞아? 이거 큰 펄만 떠갖고 애교살에도 조금만 올려줄게. 아이라인 좀만 블렌딩 해주고 glossy한 느낌 주고 싶어서 아까 볼터치 해줬던 요 노팅의 팅글을 외곽에 슬슬 넣어주겠습니다. 머리만 끝내고 올게요.
Well, tell me, are you made of diamonds, girl, or broken glass? 'Cause every time I get too close, I feel my heart gets cut.